누구세요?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반홍반홍.
반홍반홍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홍반홍입니다. 고객님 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저 서울에서 왔어요.
서울에서.
20년 노하우가 있다고 해가지고 얼굴에 맞게끔 눈썹 조금 디자인 해줘. 네, 좀 해줘.
네, 눈썹 디자인은 일단 고객이 마음에 드시는지 보고 저희가 진행하는 거니까 일단 예쁘게 한번 그려드려 볼게요.
네. 네.
요즘은 본인 눈썹처럼 자연스럽게 시술하는 게 대세니까 또 젊으시니까 엠보 기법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본인의 눈썹 결을 그대로 살려서 한 올 한 올 곡선으로 이렇게 걷는 기법이에요. 눈썹 난 것처럼 표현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고 만족도가 높아요.
아,
이제 눈썹을 제가 예쁘게 한번 그려드려 볼게요.
빨간색이.
<laughs> 왜냐면 제가 빨간 펜 선생님으로 유명해요. 빨간 펜 선생님.
아,
전과목을 재미있게 공부하니까 오라 빨간 펜으로! 보통 눈썹을 브라운이나 블랙으로 디자인을 많이 하거든요. 그러면 시술할 때 눈썹 컬러와 너무 흡사하기 때문에 구별이 잘 안 가요.
네.
최대한 고객님 눈썹을 살려서 이렇게 일자스럽게 하면 훨씬 더 어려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.
음, 괜찮은 것 같아요.
어때요? 괜찮은 것 같아요?
네.
두 번째 통증 완화 크림을 바르기 위해서 이제 표피층에 약간의 자극을 줘서 표피를 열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약을 또 바르고 시술을 하면 전혀 통증을 못 느낍니다. 고객님 어쩌다가 이 눈썹을 하려고 생각을 하셨어요?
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눈썹 그리는 그 시간까지 너무 아까운 거예요.
네.
그 시간에 차라리 조금 더 잠을 잘까 해가지고 고민하다가 하게 됐어요.
네, 좀 전에 제가 미세하게 표피를 자극을 해서 표피층을 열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통증 완화 크림을 조금 도포해 놓을 거예요. 통증이 많지는 않은데 최소한의 통증도 고객이 불편하시잖아요.
음,
그래서 불편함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저희는 최소한의 통증도 없애주는 작업을 하고 시술합니다.
아, 겁나요.
<laughs> 겁 안 내셔도 돼요. 이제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울리는 컬러가 있어요. 그거를 전문용어로 퍼스널 컬러라고 하는데, 고객님은 약간 노란 기운을 가지셨어요. 그래서 우리 전문용어로 웜 톤이라고 얘기하는 따뜻한 계열의 색깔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제가 헤어 컬러를 중심으로 해서 염색을 많이 밝게 하고 싶으세요?
네.
일은 없잖아요.
아니요?
그래서 보통의 헤어 컬러나 피부 톤에 맞춰서 시술하는 게 제일 안전해요.
네.
그래서 제가 가장 무난한 컬러로 고객한테 어울리는 컬러로 시술을 해드릴게요.
음, 네. 생각보다 안 아프네요.
네, 안 아프실 거예요. 스크래치를 내고 컬러를 피부 속에 스크래치 낸 부분에 색소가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도포해 놓을 거예요.
고객님 어떠세요?
아, 전 되게 막 인조적이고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 아프지도 않고 되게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
모양은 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
네. 제가 늘 이렇게 원래 눈썹을 그리는 편이라서 근데 완전 마음에 들어요.
네. 네, 다행입니다. 그래서 이제 관리 잘 하시고 일주일 정도 탈각을 다 하고 나서는 메이크업이 가능하세요.
역시. 네.
눈썹 메이크업은.
네네.
네. 반홍반홍 감사합니다.
반홍반홍.